안녕하십니까? 질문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100일 프로젝트 미션을 수행하면서 트랙에서 훈련할 때가 많잖아요.
네.
거의 트랙에서 훈련을 하는데요.
그렇죠. 네.
400 기준으로 2분, 1분, 20초, 아, 1분 20초가 2분이군요.
음, 음,
이런 식으로 기준이 잡히는데 저희가 달리다 보면 페이스가 약간 좀 차이가 날 수 있잖아요. 빨라질 때도 느려질 때도 있고요. 100m마다 1초, 2초 차이 날 때도 있고, 추월하면서 빨라지기도 하고, 그럴 때 어떻게 시간을 맞춰야 될지 좀 고민이 될 때가 있거든요. 좀 느려도 괜찮은지, 아니면은 좀 오버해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 어떻게 느렸다 빨랐다 조정해서 맞추는 게 중요한 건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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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희가 트랙에서 훈련하는 목적이 있어요.
네.
정확도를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정확한 감각, 완급 조절 능력을 키우려고 하는 거죠.
네.
가령 저희가 뭐 한강 나가서 쭉 갔다 쭉 올 수 있어요. 쭉 가서 뭐 10km 갔다가 턴 다시 돌아오면 지루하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루하지 않고 재밌게 달릴 수 있는데 정확도가 없는 거예요.
아, 기준점이 없죠. 맞아요.
기준점이 없는 상태에서 뭘 어떻게 맞춰요? 맞출 수가 있지 않나. 그냥 시간을 보낸 거죠.
네.
효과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는 정말 완벽한 그 정확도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400m 트랙에서 훈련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가장 중요한 이유네요.
네, 이런 정확도가 좋으신 분들하고 같이 운동을 하게 되면 피곤하진 않아요.
네.
같은 페이스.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정확도가 떨어진 분들하고 달리게 되면 너무 피곤해요.
네. 맞아요.
네.
빨라졌다, 느려졌다.
그렇죠. 완급 조절. 그러니까 이 마라톤은 빨리 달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얼마나 에너지 손실을 일으키지 않고 일정한 속도로 달리느냐, 이러한 칼페이스에 목숨을 걸으셔야 돼요.
네. 달리는가? 아하. 그래서 오픈케어 칼페이스가 많죠. 트랙 훈련을 하기 때문이죠.
엄청 많습니다. 네, 기가 막히죠.
그럼 어떻게 맞춰야 되나요?
네, 우선은 제가 400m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400m는 100m마다 구간을 쪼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총 4개 구간이 나옵니다.
네.
그럼 100m마다 시간을 체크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가령 400m 한 바퀴를 달렸어요.
네.
그런데 저희가 2분으로 잡아볼게요.
네, 2분.
2분을 잡았으면은 100m 통과를 30초에 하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근데 출발 딱 했더니 첫 번째 100m 통과 구간이 28초가 나왔습니다.
좀 빨리 나올 때 있어요. 100m에서.
빨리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페이스를 좀 잡다 보면은 저도 첫 100m에서 빨리 나오기도 하고 느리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럴 때 다음 이제 구간이 되게 중요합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2초 빨라졌어요.
네.
28초가 나왔네.
네.
그럼 다음 100m 구간에서 몇 초 나와야 된다?
30초.
그렇죠. 30초입니다.
그런데 보통 32초 할 때도 있죠.
네, 32초로 가죠. 왜냐하면 2분을 맞춰야 되니까요.
시간을 맞추려고.
예, 400m를 2분을 맞춘다고 계획 잡아놓고 여기서 28초가 나와버렸으니까 머릿속에는 2초가 여유 페이스가 생긴 거예요.
아, 아하. 아, 어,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서 다음 100m를 32초로 가려고 합니다.
아,
그럼 18초에서 그래서 28초에서 32초로 갔어요.
네. 네.
총 몇 초 갭 차이가 나죠?
4초요.
4초예요.
아, 이거 너무 느려지네요.
예, 갑자기 확 낮춰야 됩니다. 그 낮춘 상태에서 다음 또 100m는
음. 거긴 30초 가야죠.
30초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또 그러면 2초로 또 올려야 되는 거예요.
올려야죠. 아, 아, 왔다 갔다네요.
완전 뒤죽박죽 되는 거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걸 그렇게 해서 맞춘 2분이 딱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맞춘 2분은 의미가 없네요. 네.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예.
어,
이런 경우도 있죠. 400m를 돌아요. 2분에. 이것도 마찬가지 2분 돌아요.
네네네.
그런데 땅에서 쭉 돌아오는데 300m 통과했더니 거기에서 5초가 빠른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2분을 맞추려고 5초 느리게 달려 들어오는 거예요.
늦춰요.
그러니까 30, 35초 들어오는 거예요.
아, 아,
완전 망치는 길입니다.
음, 네.
정확하게 첫 100m에서 28초가 나왔으면 다음 100m는 30초로 가셔야 돼요.
네. 30초.
그 다음 달리는데 31초가 나왔어요.
네.
맞추려고 해봤더니 31초 또 나왔네? 다음 바퀴 또 30초 맞추려고 하셔야 돼요.
음,
내가 지금 달린 그 빨리게 달리거나 느리게 달린 거에 대해서 연연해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어,
앞으로 가고자 하는 그 구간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셔야지 내가 다 앞으로 후속으로 진행되어야 할 구간 구간마다 일정한 감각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페이스에 흔들려 버리면 올렸다 줄였다를 반복해야 되잖아요.
음,
그거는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혹여라도 내가 막 달리는데 2분이라고 정해놨지만 55초도 나올 수 있어요.
아하. 네.
1분 55초도.
네.
그런데 그거를 꼭 2분을 맞추려고 페이스를 확 떨어뜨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네, 가능하면 100m 구간마다 정확하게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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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나와서 나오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제일 좋지만, 네. 여유를 가지고,
여유를 가지고서 다음 구간 공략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셔야 됩니다.
어, 어, 아, 그렇게 해서 2분 맞추는 건 의미가 없군요.
네. 네, 줄여서 맞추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또는 이제 달려보니까 첫 100m에 2초가 느렸어요.
음, 네.
32초가 나왔습니다.
네.
30초 나와야 될 상황에서. 그렇다고 다음에 빡 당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어, 30초를 맞춰라.
예, 만약에 이제 타임 트라이얼이라고 하면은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그거를 충분히 그만큼 당기셔야 됩니다. 근데 맞아요.
음,
마라톤에서도 여러분들 기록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데 가령 키로당 5분 페이스로 달리려고 하는데 5분 5초 나왔잖아요.
음, 네.
그럼 다음에 5분 45초, 4분 55초로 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퍼질 수도 있겠네요.
완전 말려요. 예. 그럼 다음 바퀴에 또 낮춰야, 다음 구간 낮춰야 됩니다.
아,
5분으로 목표를 잡았으나 5분 5초가 나오더라도 다음 구간 1km에서는 5분으로 가셔야 돼요.
네. 5분을.
이걸 생각하셔요. 급할 거 없습니다.
음, 음.
충분히 만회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후반부에 되면은 자연스럽게 페이스가 4분 52, 55초로 연속적으로 통과할 때가 있습니다.
네.
몸이 너무 좋아요. 그럼 그대로 밀어서 골잉하시면 되는 거.
음,
그럼 전체적인 기록이 단축이 된다는 거죠.
음. 아하.
늦었다고 확 당겨버리고 또 이번 구간에 좀 빨랐다고 줄여버리고 한다고 보면은 그게 바로 에너지 손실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땡각 빨랐다고 늦추고. 아. 그럼 데미지가 누적해서 나중에 퍼질 수 있는 이유가 되겠네요.
네, 숫자에 절대 노예가 되시면 안 됩니다. 내가 공략해야 할 그 페이스에 적응하고 정확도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네. 어,
그런 것도 있잖아요. 하프 통과했는데 5초가 10초가 부족하네?
네.
10초가 느리네?
어, 음,
의미가 없어요. 그냥 가세요.
음, 음,
예. 후반부에 땡길 수 있다니까요.
음.
만약에 후반부에 그 10초를 못 땡겼다.
네.
그러면 그게 그 현재 내 몸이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시면 아주 쉽죠.
그렇죠.
근데 그 인정 안 하고 그 10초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페이스가 굉장히 좋았는데 갑자기 그 숫자 보니까 급해진 거야, 마음이.
음, 음. 마음이.
이대로 가면은 이거 골잉했을 때 시간이 늦겠구나 라고 판단이 돼버리니까 유지했었어야 될 페이스를 확 올려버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후반부에 급격한 체력 저하로 10초 날라먹을 거를 10초 날릴 걸 5분 10분 날라먹는 거예요.
5분 날리죠. 맞아요.
예, 예.
그렇죠.
급할 거 없습니다.
그 차근차근, 차분하게.
네, 네, 후반부에 페이스가 떨어진다. 그것도 인정하셔야 됩니다. 네, 예.
아하.
10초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죠.
예. 그 10초 못 잡았다고 떨어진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그 몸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아, 우리가 이번 대회만 뛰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맞춰보되.
네, 네, 네. 보통 후반부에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는 그 15km, 25km 그 사이에 오버페이스 하는 거예요. 오버페이스로 인한 후유증이 나타나는 겁니다.
어, 아, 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쭉 잘 가다가 팍 떨어지는 거 보면은 어느 시점에서 자기도 모르게 페이스를 이렇게 상승시켰다는 거죠.
네. 그쵸. 몸 좋다, 기분 좋다 해가지고.
예, 예. 그게 많이도 아니에요. 정말 1, 2km 만에 완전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음, 아하, 엄청 중요한 거네요.
네. 그래서 뭐 한 구간 잘 살펴보시면은 뭐 가령 이제 4번 페이스로 달려야 되는데 3분 50초를 뭐 22, 3km 지점에서 한 번 나왔어요. 그럼 다음 구간 몇 초 나오게요?
음, 어, 모르겠어요. 3분 50, 4분 30초요?
4분 30초 나와요. 네, 1분 날라가요.
아하, 그렇군요.
그냥 날라갑니다. 바로 날라가진 않더라도 후반부 1분 까먹습니다.
그럼 1분이 엄청 크잖아요.
그냥 날라갑니다. 예. 순식간입니다.
그렇군요.
네, 4번 페이스로 마치는 분들이 5분 5분 나오는 거 일도 아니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그런 완급 조절을 훈련할 때, 그래서 저희가 트랙 훈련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괜히 이렇게 정성스럽게 저희도 집에서 잠복까지 가려면은 20분가량 가야 되는데 더 멀리 가시는 분들 계시고, 예, 예, 그 참 이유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트랙을 찾아서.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